자, 오늘의 준비물 바세린, 미보연고, 다이소 콜라겐 에센스겔 마스크입니다. 그냥 다 1대1대1 비율이에요. 요 정도 같이 넣어주세요. 요즘 old money look과 clean girl 컨셉이 유행하면서 막 억지로 꾸며서 예쁜 것보다 원래 부잣집에서 태어나 고생 모르고 잘 먹고 잘 살아서 피부에 속광나는 그런 예쁨이 트렌드죠. 잘 먹고 고생 안 하고 비싼 피부과 시술 받고 이렇게 clean girl 컨셉 유지하기도 돈이 꽤 많이 드는 트렌드인데요. 이걸 단돈 3,000원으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바세린은 피부 표면이 건조할 때 찾게 되죠. 달팽이가 지나간 자리가 끈적하게 오래 유지되는 것처럼 바세린을 피부에 바르는 것은 그런 효과를 기대하기 때문인데요. 그럼 왜 이처럼 무엇이 바세린을 보습 끝판왕으로 만든 걸까요? 자, 오늘 저와 함께 이 바세린과 마데카솔 그리고 또 하나의 hidden 성분이 들어있는 저의 또 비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같이 따라 하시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스킨케어 루틴은 그 전에 바셀린 마데카솔 겔 그 조합에서 하나 더 이것을 첨가해서 만든 루틴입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지금 현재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다 마데카솔 겔만 갖고 계실 거예요. 이걸로 쓰시려는 분들은 이거를 먼저 쓰시고요. 저는 오늘 이 마데카솔 겔 말고 이것을 사용해서 팩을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중에서 저를 통해서 마데카솔 겔을 소개받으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마데카솔 겔은 마데카솔 그 시리즈 중에서도 신상이었기 때문이죠. 그 신상을 제가 제일 처음 사용을 했는데 마데카솔에서도 시카 성분, 즉 센텔라 정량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었기 때문에 상처 재생뿐만 아니라 얼굴 피부 톤도 즉각적으로 재생이 되면서 환해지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요. 오늘 같이 해보고 설명드릴 내용은 시카 성분의 뒤를 이어 피부 재생과 회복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제가 또 찾아냈습니다. 바로 베타시토스테롤인데요. 어잉? 이러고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마데카솔겔이 즉각적으로 얼굴이 하얘지는 효과가 있기는 했지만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면서 한 가지 좀 답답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피부 건조, 땡김 이런 증상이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 부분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가 제가 연구 끝에 찾아낸 것이 바로 이 베타시토스테롤입니다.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커뮤니티라는 정말 끝내주는 성분 찾았다고 기대하시라고 그랬더니 다들 기대해 주신다고 했는데, 그래서 마데카솔 겔 대신에 이 미보 연고 베타시토스테롤을 섞어서 팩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마데카솔 겔로 사용을 하시고요. 저는 이걸로 오늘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준비물 바세린, 미보연고, 다이소 콜라겐 에센스 겔 마스크입니다. 여러분, 가을 스킨케어의 큰 획은 콜라겐으로 넘어왔어요. 그 여름까지는 비타민 A, B, C, 이게 좀 피부가 건조해도 좀 가벼울 수 있는 성분들이 유행이었다면 이제 가을로 넘어오면서 속보습, 찬바람 불고 막 이러면 이제 그 필요한 게 바로 이 수분 탱탱과 피부 탄력 재생이잖아요. 그래서 콜라겐이 앞으로 가을에 또 유행할 거라고 합니다. 준비해 놓으세요. 갖고 계신 판테놀이 들어간 거나 바쿠치올이 들어갔거나 그렇게 좀 수분감이 있는 스킨들을 발라주세요. 저는 이거는 전 영상에서도 제가 소개해드렸지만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토너하고 쌍파 스프레이 토너하고 섞은 거예요. 쌍파도 그냥 쓰면 되게 좀 저한테는 따갑더라고요. 굉장히 민감하더라고요. 어성초 토너랑 같이 쓰니까 괜찮았어요. 에센스 바르시고 베타시토스테롤 자체가 이렇게 참기름 향이 나요. 쭉 흐르거든요. 그래서 사용 전에 흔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좀 어느 정도 제형이 섞여져요. 그리고 바세린. 저는 바로 믹스도 그냥 이렇게 일회용기에다가 아예 바로 해버려서 남거나 이러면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보관할 수 있잖아요. 저는 좀 이렇게 사용하는 편이에요. 바세린도 그냥 다 1대1대1 비율이에요. 이 정도 같이 넣어주세요. 알로에겔도 1대1의 비율로 이만큼만. 자, 다 지금 1대1대1의 비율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제가 좀 찾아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게 정말 쓱 발려요. 쓱. 보이지도 않죠? 쓱. 이 수분감 느껴지세요? 진짜 최고입니다. 가을 건조할 때 바르면 정말 끝판왕, 끝판왕. 수분 엄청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특히 이 겨울 가을철은 더 건조하고, 건조하면 주름이 생기기 때문에 <laughs> 다 썼어요. 피부가 싹 먹네. 와. 이 미보 연고를 어떻게 찾았냐면 화상을 입으면서 <laughs> 사용하게 되면서 알게 됐어요. 이 베타시토스테롤은 소나무에서 유래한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화상 입어서 가면 이거 처방해주세요. 미보 연고. 제가 몇 달 전에 한의원에서 발가락에 뜸 올려놓은 게 이렇게 떨어져서 2도 화상을 입었는데 피부과 갔더니 이걸 처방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이러면 듣도 보도 못한? 이러면서 <laughs> 열심히 발랐는데 이 미보연고 주성분이 상처 치유에, 화상 상처 치유에 가장 중요한 성분이고요. 특히 화상은 첫째가 보습이고 둘째가 그 2차 감염을 막는 거예요. 이게 화상 다들 보시면 이렇게 처음에는 뻘겋다가 나중에 이제 거기가 하얗게 이렇게 부풀어 오르면서 캡이 생기고 진물이 지잖아요. 근데 이 진물이 터지면 안 되거든요. 마스크 겔 팩을 올려줄 건데요. 이번 가을 스킨케어의 대세는 콜라겐이라고 말씀드렸죠. 만져보시면 까끌까끌한 면이 있고 맨들맨들한 면이 있어요. 맨들맨들한 면이 피부로 올 수 있게끔 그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한껏 올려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 콜라겐 팩의 좋은 점은 콜라겐 시트가 이렇게 점점 이렇게 피부에 흡수가 되면서 마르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 다음 위에 얼굴 걸 붙여줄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맨들맨들한 게 피부에 닿는 쪽으로 오게끔 붙여주시면 되고요. 좋아. 좋아. 콜라겐 팩은 이런 하이드로겔 팩은 일부러 좀 짱짱하게 붙여주는 편이에요. 뭔가 탄력이 더 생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눈가도 최대한 이렇게 올려서 붙여주시고, 여기가 뜨는 게 싫으시면 가위질을 해서 떼주시면 되는데 얘가 좀 질겨요. 척 붙여서 흡수가 되게끔. 와, 이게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라니. 이 팩은 권장이 20분에서 40분간이에요. 목에도 최대한 팩을 열심히 해주시고, 특히 목에 생활주름과 수면주름, 생활 습관과 수면 습관 때문에 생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씌워주시고. 보통 바세린은 피부 표면이 건조할 때 찾게 되죠. 그래서 달팽이가 지나간 자리가 끈적하게 오래 유지되는 것처럼 바세린을 피부에 바르는 건 그런 효과를 기대하기 때문인데요. 그럼 왜 이처럼 무엇이 바세린을 보습 끝판왕으로 만든 걸까요? 바로 바세린의 페트롤럼 성분 때문인데요. 보습엔 크게 두 가지 원리가 있죠. 하나는 수분을 피부 안으로 쫙 끌어당겨주는 거. 두 번째는 잡힌 수분이 밖으로 날아가지 못하게 이렇게 꽉 막아주는 거. 그 두 가지 원리입니다. 물과 기름의 역할이 섞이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로션은 물과 기름의 비율 중 물이 더 많고 수분을 끌어당겨주는 역할이 우선이고요. 크림은 이와 반대로 물보다 기름의 양이 더 많고 밀폐력이 강해서 모아둔 수분을 이렇게 쫙 묶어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지붕을 씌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여기서 바셀린의 주 원료인 petrolatum은 완전 밀폐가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세린의 성분표를 보시면 여기 petroleum 100%라고 써 있어요. 근데 얘가 바셀린에서도 요즘 인기가 많으니까 다양하게 나왔는데 그냥 petroleum 오리지널은 100%고요. 오늘 쓴 거 이 코코넛 98.9%. 그래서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도 꽤 고함량이에요. 아직까지도. 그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눈가가 굉장히 심하게 땡기는 분들, 뭐 로션이나 오일로 해결 안 되는 분들은 바셀린을 이렇게 콕콕콕 찍어 발라도 하루 종일 유지하실 수 있고요. 바셀린을 막 치덕치덕 바를 게 아니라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손가락 하나에다 검지에다 한번 푹 퍼서, 푹도 아니야. 그냥 이렇게 퍼서 얘를 손가락 2, 3, 4에 이렇게 나눠 바르세요. 그래서 2, 3, 4로 가지고 눈을 콕콕콕, 눈꺼풀 위에 콕콕콕, 눈꺼풀 아래 콕콕콕, 눈가 콕콕콕, 그 다음에 팔자주름 콕콕콕 하면 딱 그게 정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찍어 바르시면 하루 종일 당김없이 촉촉하게 유지하실 수 있어요. 피부 건조는 바로 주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주름 예방을 위해서도 피부는 항상 촉촉하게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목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목관리법 영상도 밑에 붙여드릴 테니까 꼭 뷰티 습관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petroleum이 여드름 피부 트러블 유발한다 막 이렇게 바셀린 사용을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바셀린에 보시면 이 앞에 protecting jelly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petroleum이 젤리 형태를 띠면서 상당히 오일리하기 때문에 모공을 막고 피부 트러블을 유발시킨다는 그런 루머가 많은데요. 하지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셀린은 petroleum 단일 성분이에요. 제가 아까 100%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자체가 상당히 안정화되어 있는 성분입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뭐 이런 것과 반응을 하지 않아요. 뭐가 들어있어야 반응을 하지. 그래서 모공을 막아서 여드름을 일으키는 comedogenic 그런 성분은 아니고요. 그리고 바셀린 hater들이 또 있어요. 그쵸? 바셀린 절대 쓰지 마세요. 뭐 믿지 마세요. 막 이러면서 막 댓글 달아주시는데 모공 막고 트러블 일으킨다. 바셀린은 분자량이 커서 모공을 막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아무리 분자량이 커도 우리 피부의 모공보다는 절대적으로 작습니다. 아마 트러블이 생긴다는 분들은 전후 세안이나 평소 얼굴, 손 관리 또는 식습관 등을 먼저 한번 꼭 체크해 보세요. 이 petroleum의 안정성에 대한 부분들은 항상 논란과 찬반거리였고 이에 대한 연구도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긴 한데요. 현재까지는 피부에 발랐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잠정적으로 결론이 났죠. 하지만 논란의 여지가 있는 만큼 매일 사용하거나 입술에 발라서 구강 섭취를 하게 되는 경우는 좀 피해 주시는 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또 지성인 분들은 절대 쓰지 마라 막 이런 의견이 대부분이에요. 지성 피부도 써도 됩니다 이랬다가 아무렇게나 막 쓰고 손 더럽게 쓰고, 저는 지성이에요. 그런데도 잘 쓰고 있고 잘 쓰고 있어요. 효과도 많이 보고. 그러니까 바세린 질감이 너무 뻑뻑하고 번들거리는 사용감 때문에 꺼려지는 거죠. 이 단점 때문에 이걸 안 쓰고 놓치기에는 그만큼 장점이 너무 많아요. 건성과 지성의 구분을 하자면 건성은 수분이 없는 상태, 지성은 오일이 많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게 건성과 지성은 정반대의 개념이 아닌 거죠. 지성은 오일이 많은 피부지 수분이 많은 피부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를 보완하려고 요즘 수부지 화장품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지성 피부라서 끈적임이 싫다 이런 분들은 처음부터 바세린 팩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뭐 꾸덕하거나 두껍게 시도하지 마시고 제가 아까 소개해드린 2, 3, 4 기법으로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손가락 2, 3, 4번에 바세린을 스치듯이 묻혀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살 비벼서 녹인 다음에 눈꺼풀 위, 아래, 눈가, 팔자주름 쏙쏙쏙 이렇게 달팽이 지나가듯이 쓱쓱쓱 얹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고 일어나면 정말 이 피부 당김이 하나도 없어요. 시간이 충분히 경과가 돼서 얼굴이 이제 땡기기 시작함으로 떼어내겠습니다. 이야. 환해졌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 속광이 차오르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마데카솔 겔이 주는 느낌과 또 달라요. 오죽하면 제가 이거 화상 치료하면서 얼굴에 계속 같이 발라봤거든요. 그 몇 달간을. 왜냐면 테스트 안 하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없으니까. 가을은 미백도 미백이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콜라겐, 이 속부터 차오르는 이 탱탱감, 그리고 속광, 이게 가장 중요한 키 포인트니까요. 여러분 참고하셔서 모두 예뻐지세요. 이 마무리 단계에서 스킨케어 더 하시고 싶으면 하셔도 되는데 이미 우리는 바세린으로 팩을 하면서 한번 1차 코팅이 됐고, 그다음 미복크림 자체도 굉장히 오일리하기 때문에 2차 코팅이 됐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콜라겐 시트로 완전히 피부에 밀착해가지고 얘네를 다 쫀쫀하게 먹여준 상태잖아요. 그래서 따로 특별히 여기다 더 얹으시지 않아도 충분히 지금 촉촉합니다. 네, 기호에 따라서 가감을 하셔도 되지만 이 상태로 그대로 주무셔 보세요. 그리고 다음날 피부 상태가 어떤지 한번 느껴보시고요. 자, 그럼 후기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알람, 구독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부탁드려요. 바이!